자, 홍천고 삼 탄, Supplementary Reading 삼 탄. 요렇지? 그렇기 때문에 요렇다. 꼭 씨발 명사처럼 생겼지만 얘가 동사인 거지. Harness, 활용하다. 사, 사용하다, 활용하다. Utilize, use. 봐라. 우리의 마음과 몸과 감정을 자극하기 위해 색깔의 힘을 사용한단다. Color therapy가. 그러면 이제 이게는 부연 설명이니까 이 부연 설명은 절일 리가 없어. 얘는 무조건 명사여야 된다. 명사든지 분사든지. 부연 설명한다라는 얘기는 형용사적 역할을 한다는 얘기야. 동격 아니면. 그래서 자꾸 하품하고. Modality가 양식 이런 뜻이야. 양식. 그냥 양식 알아? 서식 양식.
아, 모양이요.
어, 수세기 동안 사용된 어떤 고대 치료 양식인 치료 방법을 얘기하는 거야. 칼라 치료법은 우리의 마음과 몸과 감정을 자극하기 위해 색깔의 힘을 활용했다. 이러한 fascinating approach to well-being, well-being 복지 행복에 대한, 복지 안녕 행복에 대한 이러한 매혹적인 접근 방식은, 자, 전치사야, has attracted mental health expert and holistic practitioner alike as they seek to explore and understand the color profound impact on our psychological well-being. 자, 여기서 as의 뜻, as가 뭘 뜻하는지를 찾아주세요. 부사절 이제. 자, 봐라. 보라고. Alike는 닮은 이란 뜻이야. 예, 보어로 이렇게 부연 설명했다고 보면 된다. 정신 건강 전문가들과 그런 전체 실천자들, 뭐 실현자들, 닮은 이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다. 끌었다. 뭐 결국에 뭐 전문가의 관심을 끌었다 이 말이야. Color therapy가. 그들이 탐구하고, explore 탐험하다는 뜻도 있지만 탐구하고 이해한대요. 색깔의 색깔들의 색깔들의 심오한 심오한 우리의 심리적 행복을 위한 에 대한 영향을 탐험하는 것을 찾을 as.
이 위해? 때, 때문에 아니에요?
때문에겠나, 뭐뭐 할 때겠나? 뭐?
어,
야, 야, 관심을 끌었다.
때문에 아니에요. 이게 그게 일반은 아닌 것 같은데.
때문에 아니고?
때문에 맞죠?
색깔의 영향력을 이해하고 탐구하는 걸 찾고 있었기 때문에 이 그러니까 이 놀라운 이런 this fascinating approach가 이거잖아. Color therapy 가 관심을 끌었다는 얘기잖아.
음,
이해돼요? 자, 말 존나 어렵게 했지만 결국에는 color therapy가 관심을 끌었다 땡이야. 오케이? 자. In today's fast-paced world, 오늘날에 존나 빨리 지나가는 빠른 속도의 세상, 관계부사의 계속적 용법, 스트레스와 걱정거리가 일반이 되는, 얘가 일상, 일반이죠. commonplace. 일반 명사야. 일상이 되어 왔는 이런 빠르게 지나가는 세상에서 color therapy는 unique하고 접근 가능한 균형과 조화와 평온함과 이런 거를 우리의 삶으로 가져올 독특한 접근 가능한 방식을 제공한다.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좋은 거 좋은 거죠.
그냥 좋은 거야. 외워왔지, 얘들아. 내신이니까. 뭐 밸런스 갖고 오는 좋은 방법이래. 씨발, 어떻게 하는지는 하나도 얘기 안 하고 무조건 좋대, 개새끼들.
맞아요.
맞지? 근데 뭐 쉽게 접근한 방법 여기다 동그라미 쳐. Accessible. Access가 접근이거든. 인터넷 access라고 하잖아.
네.
그러니까
아,
왜, 왜 질문해? 뭐?
아니, 아니, 아니.
From the colors we choose to wear to the colors we surround ourselves with in our homes and workplaces. The strategic use of the color can create an environment conducive, conducive to healing and personal growth. 자, 얘들아, 얘들아. 내신이니까 씨발 뭐 묻지를 못하겠네. 빨리빨리 설명해야 돼. From A to B가 있거든요. 찾아줄래요? 못 찾으면 기대기를 찢을 거예요. From A to B, A부터 B까지.
어,
씨발, 씨발.
There, 네.
그 where
이거 아니고 이거야, 병신아. 이렇게야. 얘는 그리고 생략된 거 찾아. 아니야, 그냥 내가 할게.
예, where이랑 네.
자, 우리가 입을 선택을 한 색깔들, 그리고 우리가 착용하기 위해 선택한 색깔들로부터 우리가 우리 자신, 우리 스스로 이거 위, 이거 맞나?
이 사람
within 맞나?
예?
맞네?
맞아요.
맞다, 맞다, 맞다. 이거 불완전해야 되지. 이렇게 되니까 우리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뭐로? 이거로 있는 색깔들까지 우리 집에서 아니, 그리고 일하는 곳에서 색깔의 전략적 사용은, 자, 생략된 저기 갈매기 표시에 생략된 거 얘기해 주세요. 모르면
갈매기가 어디 있어요? 갈매기가 어디 있어요? 이게요? 아, 앞쪽에 갈매기예요.
But can
Which is
Yes, thank you.
아, 안 보여요. 아, 자리가 어디요?
저거는 정, 정답이네, 그제? 안 보여요. 씨발 자리 존나 처마는데 씨발 그래서 안 보여요라고 지를 확 그냥 기대기를 지- 저로 가면 되지.
쌤 등지고 있는데.
씨. 여, 여드름 다 터트려 볼까 씨. <laughs> 또 삐졌어?
아니, 안 보였어요.
서진아,
예?
해석해 볼래? 아, 존나 시키고 싶다 진짜.
우리가 어, 이, 저 이- 입는 걸로 해석하면 안 되잖아요.
어, 착용하기 위해 내가 그건 내가 했잖아 새끼야. 착용하기 위해 선택한 색깔들에서부터 우리가 우리 집에서 또는 제, 집과 직장에서 우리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색깔까지, 그러니까 씨발 모든 색깔들 얘기하는 거야. 까지. 그 뒤에 거만 하라고.
음, 색깔의 전략적인 사용은 어, holistic 모두에 도움이 된다. 개인 어, 치유하는 거 성장에 도움이 된다.
치료, 치유와 개인적인. 자, 한 단어로 바꿔봅시다.
어, useful.
형용사로
Useful.
helpful.
아, 해- 아, 씨발. 어, helpful인데 잘못 나왔다. Helpful?
자, 이것도 얘들아, 이것도 그냥 외워라. 왜 외워야 되는가 하면 색깔이 좋다 이 얘기다. 그치? 색깔의 전략이 우리 건강에 도움이 된다 이 얘기다. 그죠? 맞지? 환경 모든 색깔이 다 색깔을 똑바로 사용하면, 전략적으로 사용하면 어? 이런 환경을 만든단다. 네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오케이? 치유 건강이 되는. 그래서 색깔 치유법 하는 거라는 거야. 색깔 치유법이 뭔지를 모르겠지만 지금부터 얘기해보자.
어쨌든 치유와 개인적인 성장에 도움이 된다는
어, 어, 어. 모든 색깔을 다 전략적으로 썼을 때. 자, to understand the power of color therapy. Color therapy의 힘을 이해하기 위하여 어? Crucial은 important야. 중요한. 근데 important 쓰면 너무 쉽지? 그리고 crucial과 critical 하는 게 똑같아. 쌤, critical 비판적인 아니? 아니, 중요한이란 뜻이 있다 이거야.
둘, 둘 다
둘 다 있는데.
음. 둘 다 있다 그래. 역사와 그 색깔 테라피 역사와 기원을 탐구해 보는 것이 먼저 중요하다. 오케이? 이해하기 위해서. 자, 이제 역사 얘기하는가 봐. 자, 역사. 아하하하하. 고대 이집트 십새끼들 피라미드 만드는 대가 씨발 not only but also가 아니었나? 아, 그냥 not just만 있네. 이거 just only하고 똑같아. Mummification, 뭐 미라 만드는 거지. Mummy, mummy가 미라잖아. Mummy. 미라를 만드는 것과 피라미드 빌딩에 만의 그런 대가가 아니었다. 다른 것도 존나 잘했다. 아, 아니네. 여기 있네. Also, 씨발. 여기 뭐 있네. Not only but also.
저 짝대기 그거죠? 할 수 있어요?
어, 할 수 있다. 얼마든지. 왜 못해. 그들은 그 색깔의 치유적인 힘을 이해했었다. 이집트 사람들은 다른 색깔이 property, 특성이란 뜻이에요. 여기서 재산이란 뜻도 있고 특성이란 뜻도 있는데 여기서 특성, 자질, 특성, property, characteristic, 특성, 성질. 다른 색깔들은 자 가지고 있다 이 말이지. 에너제틱한 특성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그들을 그 색깔들의 특성을 extensively in their daily lives. 그들의 일상의 삶에서 광범위하게, extend가 광범위하게 사용했다.
색깔이 다른 것들이 다 그만의 어떤 에너지가 있는 힘 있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고 그걸 광범위 사용했단다. 예를 들어 they decorate 뭐죠?
Decorate 장식.
그들의 사원을 다양한 신. 자, 종원아, 이거 and 뭐 병렬인지 알면 쌤 사랑해줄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해줄게. 씨발탱아. 현중아, 내가 사랑해줄까?
네.
존나게 사랑해줄게. 딸딸이 쳐줄까?
그, 그 decorate요.
그래, 이거 이렇게 병렬됐다. 여기에 병렬한 거 아니야? 다양한 신들을 상징화했던 그런 색깔들로 temple을 묘사했고 그리고 밝게 칠해진 옷들을 입었어. Evoke 뭐죠?
유발하다.
어, 그렇지. Trigger. 어, 웬일로? 이제 기억나나? Trigger, evoke, provoke, 그지? Cause.
Trigger provoke.
어, 맞아, 맞아, 맞아. 다른 감정들과 attribute 뭔지 알아? 속성들, 특성들을 유발하는 그런 색깔이 있는 옷을, 밝은 색깔이 있는 옷을 입었단다. 밝게 칠해진 옷. 자, 그리고 특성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신을 상징화하려고 색깔들을 썼고, 그리고 감, 다른 감정들을 이제 유발하는 이런 밝은 색깔의 옷을 입었고, 또한 태양은 highly revered, revered가 뭐고? 씨발. 오, 처음 듣는다.
이 revere이 숭배하다.
쟤 잘못 친 것 같지? 아, 진짜?
네.
오.
숭배 숭배하다요.
Revere?
R V R E V E R E까지.
어우, 씨.
어떻게 읽어야 돼? Revere이 맞지 않아요?
Revered 맞다. Worshipped. 그럼 똑같네. 숭배하다니까.
맞아요. 똑같다고 했어. Worship 동사도 돼요.
Worship 동사인데? 명, 당연히 명사도 되고. 진짜 옛날 이집트는 태양신을 믿었거든. 그지? 그러니까 태양이 힐링의 아, 씨, 영상 찍 치유의 근원으로서 수- 매우 매우 숭배받았고 태양의 광선들은 건강을 촉진시키기 위한 위해 사용되어져 쓸 거야. To channel specific energies. 자, 채널이 뭐야? 동사야.
전달하다.
그렇지. 특정한 에너지를 전달하기 위하여 전달하기 위하여 transfer Transfer. Transfer. They would even use colored gemstones and crystal in their ritual. 그들의 의례 의식에서 뭐 제사 같은 걸 의식이라고 한다 그랬다. 의식, 의례에서 크리스탈과 gemstone들을 색깔 있는 gemstone들을 사용했다. Gemstone 뭔지 모르겠어.
잼스톤 보석이 원석.
어, 몰라. 그런 거 어떻게 그런 거 씨발 내가 어떻게 알 거야?
보석이 보석의 원.
알았어. 그 크리스탈이니까 보석이니까 and가 그러면 얘가 두 개, 얘는 보석이고 씨발 얘는 똥이겠냐? 그럴 리는 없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거 다 색깔 있는 것들을 썼다 이 말이야. 얘들아, 이것도 마찬가지야. 해석하면서 잘 정리해. 어떤 용도로 썼다 이것들이 이제 내용 일치로 나온다 이 말이야. 오케이?
아, 이 gemstone 크리스탈.
어. Ongoing 진행 중인 연구가 있대. Into the psych, uh, physiological
생리적.
impact of color. 색깔의 생리적, 생리적인 거 물리적인 거라고 얘기하는 거야. 물리적인 어떤 영향으로의 지금 현재 진행되는 이 연구는 이러한 고대 practice는 연습이 아니고 행위야. 고대 행위의 이해를 deepen이 동사입니다. 더 깊게 만들 수 있다. 자, 얘들아, 내가 감히 찍어볼게. 이 지문 삼는 내용 일치로 백, 백만 프로. 오케이? 내용 일치로 백만 프로. 그러니까 내용을 외워. 오케이? 내용을 외워. 지금 이게 딱 봐도 그렇잖아.
저거 어떻게
이게 무슨 주장하는 게 없잖아. Color therapy가 이런 거야, 이런 거야, 이런 거야, 이런 거야. 맞지? 그래, ancient 그 이집트들이 뭘로 썼어, 뭘로 썼어. 이게 내용 일치 백만 프로.
그럴만하네요.
어, 그럴만하다. 왜냐하면 이 내용의 지문 자체가 그냥 뭔가를 주장하고 정보를 전달하는 그냥 그냥 지- 있던 얘기 서술하고 땡이잖아. 뭐지, color therapy가 뭐 다 땡이지. 그래서 그러니까 항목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거를 외우세요. 오늘 삼가 하고 가겠습니다.
상관
삼가만. 이것만 해도 두 시간 걸릴 것 같아요.
예?
외우라고. 내가 물을 거라고 내용 일치.
어.
Color therapy는 단어 외우고 탐구할 흥미로운 옵션을 가- 있을 수도 있- 호- 흥미로운 선택일 수도 있다. When you are looking to reduce stress. 이런 역할도 한다. 스트레스를 줄이고 씨발 기분을 향상시키고 씨발 창의성을 키우고 to가 다 날아갔지?
네.
하는 것을 하기 위하여 네가 하는 것을 찾을 때 look to 찾을 때 흥미로운 옵션일 수도 있다. 오케이? 어, 흥미로운 옵션 이런 거 할 때. 자, 이제 또 다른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지.
Modern era가 오늘날이죠.
뭐라고?
아니, 저기 위에 in the modern era라고 돼 저거 오늘 현재 말하는
현대시, 현대 맞아, 현대시대.
시대예요.
그래, era 시대. 자, with a lot of benefits such as stress relief, anxiety management, 스트레스 푸는 것과 근심 관리, 걱정 관리와 같은 많은 이익으로 이익과 함께 it is no surprise that color therapy continues to grow in popularity. 인기 안에서 자라니까 인기를 계속 얻고 있다라는 것이 가주어지. 놀랍지 않다. 진주어고.
어, popularity가 뭐예요?
아니 그거 뒤에 P 아, 앞에 P 붙어 있는데 잘렸어.
Popularity다. Popularity. Popularity.
잘려 있어. P 붙어 있어.
이거 인기라니까 인기. Popular 몰라 인기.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여기 프린트가 P가 잘려 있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Mood enhancement is one of the many ways color therapy can help promote mental and physical well-being. 생각된 거 찾으면 좋겠는데 빨리 찾으면 좋겠다.
어디요?
내가 지금 읽은 문장에서 아, 못, 못 기다리겠다.
어, motivated.
됐 됐 됐.
Color therapy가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향상시키, 촉진시키는 걸 도울 수 있는 많은 방식 중에 하나랍니다.
어? 저 that은 무슨 뜻이에요?
아, 씨발 완전한 문장을 다 썼으니까 관계 부사겠지. 도대체 몇 번을 했는데. Help 뒤에 이거 to 날아갈 수 있는 것도 지난 시간에 했잖아.
왜냐면 how how네요.
응.
따지면.
그래, how랑 똑같아. 그냥 how로 바꿀 수 있는데 many way니까 how로 못 바꾸겠지. 자, 무드를 기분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것이 이러한 것을 도와주는 색깔이 도와주는 많은 방식 중에 하나인데 color therapy는 또한 신체적 건강을 향상시킬 수도 있다. 왜냐하면 이것이 자, as because겠지. 똑같다. 고통, 자, enhance 이렇게 병, 병렬됐다. 어디에? Manage에. 자, 고통을 관리하고 잠의 quality를 향상시키는 것을 돕기 위하여 돕는 시각적인 빛의 힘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utilize 아까 harness하고 똑같다 나왔었지. 있기 때문에 신체적 건강을 향상시킬 수도 있다. 색깔이 색깔이니까 시각적 빛이 있을 거 아니야. 그 힘을 활용한다고. 그러면 이 pain도 그렇고 sleep quality도 향상시키는 이런 physical activity를 health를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여러분 이거는 그냥 그냥 씨발 대놓고 내용 일치 문제예요.
네.
알겠죠? 요약 정리를 잘 해야 돼. 하나하나. 얘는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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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대놓고. 오케이? 또, 또 틀려와라. 아주 사랑할 거야.
네.
By understanding 내 씨발 진짜 내, 내 누구지? 자, 우리의 두뇌가 색깔 자극에 그리고 어, 다른 색깔에 대한 어떤 생리학적 효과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이해함으로써. 자, 쌤 빠르, 빠르나? and야. 그러면 이거 이거 명사, 이거 명사 이렇게 다 병렬된 거야. respond to니까 뭐뭐에 반응하다가 되는 거고. 우리는 더 큰 통찰력. 왜 색 color therapy가 그런 강력한 어, 치유의 도구인지에 대해서 강력한 통찰력을 얻을 수 있다. 오케이?
Different.
음?
어, 아 different.
연구가 색깔의 힘에 대한 새로운 정보를 계속해서 드러낼 때 드러낼 때인지 뭔지 it found potential benefit.
이게
이 found가 말이 안 되는데? 잘못 쓴 거 아이가 임마 이거?
설립하다.
아, 맞네. 씨, 미친놈 같다. 동사 원형이네. 그 color therapy의 잠재적인 혜택을 만들어낼 수 있다. 어, 맞네. 설립하다. 오, 생각도 못했네. Establish. 시스. 자, 선생님 결정했다. 오늘은 저기 돌아가서 삼만 단어 다 외우고
아니, 단어 다 외우고 삼 하고 가요.
어, 삼하고 가는 걸로.
삼 이거 존나.
어, 나머지는 숙제.
아니, 이거 무슨 초등학생이 쓴 말 글 같아요.
나머지는 숙제. 아니, 근데 근데 이거는 정말.